통치 요소로 시편 18장 1절부터 2절에 주의 사랑이다 이시다라는 말씀과 함께 오늘도 깊은 인식 안에서 새롭게 하는 이 아름다움 속에서 함께 할 수 있도록 합시다. 그러므로 우리는 로마서 12장 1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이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들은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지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깊이 인식할 수 있도록, 그러므로 하나님과 상치되는 정체로 의식과 가슴의 구조로 구성되어 있는 결정화된 이 창조의 힘을 계승해서 작동하도록 합시다. 만일 당신의 행동 속에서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면 당신의 행동 속에서 devil 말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중간 지점이 없습니다. 이것은 아니면 저것입니다. Devil은 당신의 몸, 생명, 존재의 표현 능력과 사고와 말과 행동을 언제나 이쪽 아니면 저쪽을 주고 있는 것으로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행동 속에 말을 드러내고 있는가? Devil. 그러나 이 땅에서 단지 두 몸체만 있습니다. 훔친 거짓에 구성되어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 안에 기능하고 있는 devil의 마의 몸체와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몸체 또는 살아있는 생명이 성령의 생명에 드러나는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몸체입니다. 우리는 잘못된 몸체에서 나와서 올바른 몸체로 옮기지 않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인간에게 아무리 좋은 것이다 해도 그는 하나님과 상치되는 표현에 연루되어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것을 다른 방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디자인과 통제, 우리 하나님의 영의 형상에 읽기 전까지 이 땅에서 의미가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이 거듭 드러남으로써 영이 있고 아래에 있는 물리적인 형태의 하나님의 몸체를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영과 성령, 하나님의 몸체 안에서 성령과 하나의 형태로 일어나는 이 하나님의 몸체가 들어있는 것이 성령과 이 몸체 생명이 연결되어 있는 어떤 분위기, 어떻게 해서든 영의 물리적인 형태와 관련해 의미를 갖기 유효한 원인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숙한 관점으로 성숙의 관점을 거치고 있는 사람은 누구나 이기적인 자기 중심적에 빠져나와서 모든 것을 개인적인 관점에서 비롯된 의식으로 보고 해석하는 상태를 멈추고 하나님의 형상 안에서의 모양대로 만들어진 인간의 인간성의 신이 드러내도록 합시다. 이 땅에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은 즉 여호와, 다시 말하면 이 땅에 행동하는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이 영적 성숙을 이루는 점이라는 것. 그럼으로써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함께 적용할 수 있도록 함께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그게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이 거듭 드러남으로써 로마서 12장 1절의 말씀처럼 그러므로 형제들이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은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는 말씀과 함께 깊이 인식하도록 합시다. 우리는 그것만이 다 일하는 것을 깊이 인식하면서 우리가 인식할 수 있도록 함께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인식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것을 하나님의 하늘에서의 분위기가 내려오는 이 Holy Spirit이라는 것과 물리적인 형태를 연결할 수 있는 둘 사이의 틈을 어떻게 채워야 합니다. 우리는 영이 물리적인 형태와 연결하여 제공하는 수단이 있음을 알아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자신의 물리적인 몸속에 그 사실의 증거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영은 어떤 수단으로 우리의 몸의 물리적인 형태를 활동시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수단은 여기에서 둘째 날, 창조의 둘째 날에 천국이나 heaven으로 이야기합니다. 위에 있는 물과 아래에 있는 물 사이에 창공, 영의 진리고 형태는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의 진리와 형태의 진리를 연결될 수 있는 커넥션이 필요합니다. 성경에서 말하길 하나님이 수면 위를 운영하시니라. 그리고 하나님이 창공 아래와 아랫물과 윗물을 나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리되는 것은 또한 연결되어 있음을 알아챕니다. 당신의 팔은 손과 어깨로부터 분리되어 있지만 그것은 또한 연결되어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것은 분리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그 사이에 뭔가가 있으며 그것은 윗물과 아랫물에 연결해주는 어떤 것, thinking, something.
예, Holy Spirit과 폼, 이 인간의 몸체를 연결할 수 있는 어떤 것이 있어야 돼. 그 섬세한 지각을 통해서 용명성, 선명성, 신성으로 이루어놓다는 그것은 무언가 사랑이 그 연결되어 있는 커넥션이 필요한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는 영의 창조적인 것은 인류와 관계하는 거의 미지수입니다. 대개 우리는 아랫물과 윗물을 연결해 지어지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이른바 물리적 형태를 입은 삶의 과학적인 조사에서 우리 모두 그것을 무시해버리는 경향이 있어 왔습니다. 마치 답을 물리적인 실체 속에 발견할 수 있는 듯이 조사는 오로지 물리적인 실체가 있습니다. 자, 물리적인 실체와 관련해서 답은 현재합니다. 그것은 분명히 물리적인 실체와 연관이 되어 있지만 그것은 물리적인 실체가 아닙니다. 우리가 실체라고 부르는 영의 형태와 연결해주는 어떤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의 레벨에서 일어나는 일을 형태의 레벨에 반영됩니다. 우리의 잘못된 몸체에서 나와서 올바른 몸체로 옮기지 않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몸체 또는 이 땅에 살아있는 여호와와 이 땅에 거하는 하나님이라고 있는 살아있는 그리스도가 드러내는 이 몸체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응답하고 진리를 이용할 수 있음을 일깨우도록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기원합니다. 주님, 저에게 은총 내려주시옵소서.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의 창조 안에서 하나님과 상치되는 정체와 의식과 가슴의 구조로 구성되어 있는 결정화된 이 창조의 힘을 계승해서 우리의 의식을 성장시키고 창조의 흐름에 있음을 깨닫게 하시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의 몸체 또는 살아있는 그리스도도 드러나는 몸체의 영이 작업하는 표현이 바로 사랑의 표현이며 용명성, 선명함, 신성으로 이르는 이 어떤 것에 의해서 깨닫게 하시옵고, 우리가 이러한 몸체에 하나님이 작업할 수 있는 이 땅에 거하는 자 여호와바로서의 증거될 때 그것은 천국의 상태가 구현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감사하며 사랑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러한 말을 통해서 윗물과 아랫물이 연결할 수 있는 커넥션이 있는 것을 올바르게 할 수 있는 통치 요소들을 갖게 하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되었도다.